고금리, 심리 위축 등에 따른 부동산 시장 경착륙 방지를 위해 규제 패러다임을 전면 전환하겠습니다. 다주택자를 주택시장 내 공급의 주체로 보아 다주택자에 대한 징벌적 규제를 정상화하기 위해 취득세, 양도세 중과 및 규제 지역 내 대출 규제 등을 완화하겠습니다. 민간 등록 임대를 복원하고 세제 인센티브를 강화하여 민간, 공공간 조화로운 역할 분담을 통해 임대차 시장 안정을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실수요자의 주택거래, 내 집 마련을 제한하는 과도한 규제를 해소하고 시장 상황을 보아가며 규제지역 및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 추가 해제도 추진하겠습니다. 에너지 절약, 에너지 공기업의 재무 건전성 제고 등을 위해.
오케이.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자, 2022년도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힘든 한 해가 됐습니다. 연초부터 계속해서 부동산 경기가 침체 일로를 걸었죠. 이유는 뭡니까? 금리 때문입니까? <laughs> 제일 멍청한 소리가 금리 때문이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자, 금리가 왜 높아졌습니까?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연초에 팍 터지고 나면서 공급망, 인플레이션, 물자 부족 이런 것들이 몰리고 나니까 배가 한번 뜨고 수입하고 수출하는 이 과정이 전부 다 delay 돼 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 물자, 전 재료 전부 다 일시 상승을 했죠. 물가가 오르는 건 당연하고 금리가 오르는 건 당연한 겁니다. 이 현재 총체적인 상황, 부동산 상황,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 금리 모든 상황을 해결하는 방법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끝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각국은 현재 경제정책을 예상을 하고 내년도 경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이죠. 우리 한국 정부도 여기 보시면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이다 해가지고 관계부처 장관, 기획재정부 장관이 나와서 대책 어떻게 할 것인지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는 부동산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니까 부동산 부분에서 특히나 정부가 역점을 두고 정책 방향을 모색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주택자는 물론이고 특히 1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2주택, 다주택자, 등록 임대사업자분들에게는 현재 정부가 대전환, 정책 전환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간단히 보실게요. 현재 부동산 시장이 고금리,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대출, 금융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엄청난 혼란 상태에 있습니다. 특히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팔지도 못하고 세금 때문에 보유세부터 해서 종부세부터 해서 여러 가지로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저도 현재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부동산 시장을 연착륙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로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 제도를 완화하겠다. 자, 이것이 왜 문제가 됐을까요? 현재 다주택자들 분들, 2주택 이상이신 분들은 거의 투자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취득세율이 8%, 12% 거의 징벌적인 그런 세금이다 보니까 투자를 할 수도 없거니와 거래량도 확 줄겠죠. 현재 매물이 많은 상황인데 이것을 사줄 사람이 없죠. 실질적으로 주택을 사는 사람은 무주택자라기보다는 다주택자, 투자 주체거든요. 그런데 이 취득세가 8%, 12% 이렇게 높다 보니까 실제로 아파트가 10억이다 그러면 취득세가 2주택인 경우는 8천만 원, 9천만 원 하고요. 3주택 이상인 경우는 1억 2천, 1억 3천 정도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런 과중한 세금을 부담하고 아파트를 추가로 구입하지는 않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현재 8%, 12%인 취득세율을 4.6%, 현재 오피스텔이 4.6%잖아요. 오피스텔 수준으로 낮추겠다. 이렇게 단일세율로 할 것 같습니다. 만약 이렇게 4.6%로 낮추면 아파트 다주택자들의 투자가 좀 늘까요? 저는 조금 현재 부동산 침체 상황에서는 1주택자, 무주택자들 수준으로 낮추지 않는 이상은 현재 침체 상황을 헤쳐나가기는 아직도 역부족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4.6% 정도로 낮추게 되면 오피스텔 취득세율과 같기 때문에 오피스텔 투자자에게는 약간 좀 어려운 국면이 좀 되겠죠. 왜냐하면 오피스텔과 아파트 경쟁 관계인데 오피스텔 투자하실 분들이 이제 아파트를 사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양도세 중과 배제 유예기간을 2024년 5월까지 1년 연장하겠다고 합니다. 원래는 2023년 6월까지 이렇게 하기로 돼 있는데 이것을 연장을 하겠다. 원래는 2023년 6월까지다 보니까 다주택자들이 양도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매물로 많이 내놨죠. 1년 연장을 해줬기 때문에 아마 매도 물량이 좀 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본적으로는 세제 개편을 통해서 이 양도세 중과 배제 부분을 아마 없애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본적인 개편안을 마련하겠다. 자, 이번 정부 발표에서는 다주택자에 대한 대책 부분이 많았는데요. 자, 규제지역 다주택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을 기존에는 원천적으로 금지를 했는데 LTV 상한 30%까지 적용해서 대출을 해주겠다 이겁니다. 여기 DSR을 적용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LTV 상한 30%까지 대출을 해준다는 것을 봤을 때는 DSR을 적용하지 않겠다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DSR은 정부가 최후 보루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LTV 상한 30%까지 해주겠다 이렇게 해놓고 DSR을 만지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이거든요. 자, 이 부분은 추후 대책 발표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합리적으로 조정하겠다. 현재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분양가 통제로 건설사들도 많이 고생을 하고 있죠. 자, 이 부분을 합리적으로 조정하겠다. 그 다음에 무주택자들 같은 경우 서민 주거 부담 완화를 위해서 규제지역을 추가로 해제를 하겠다. 현재 11월 달에 규제지역, 조정지역, 투기지역을 다 해제를 했지만 일부 지역은 또 남겨놨죠. 서울 전체, 과천, 성남, 광명, 하남 여기는 여전히 현재 규제지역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광명과 과천 이쪽 아파트 가격이 폭락을 하고 있죠. 거의 분양가 수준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내년 초에 이 규제 지역을 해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서울은 남겨놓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뭐 강남 일대 투기 지역 극소수만 남겨놓고 서울도 규제 지역을 해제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례 보금자리론 내년 시행한다. 자, 특례 보금자리론은 제가 지난 시간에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죠. 주택 가격을 9억 원 이하, 그리고 대출 한도를 5억 원까지, 소득 한도를 없애면서 대출 제도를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통합해서 시행하겠다 해가지고 이것을 다주택자들까지도 적용할 것이니까 최대 이슈였죠. 금융관계자 인터뷰를 보니까 다주택자에게도 특례 보금자리론을 적용할 것이다. 현재 이렇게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큰 관심을 끌고 있는 등록임대사업자 부분입니다. 현재 등록임대사업자는 아파트를 현재 임대사업자 물건으로 등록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현재 아파트 85제곱미터, 전용 85제곱미터, 약 32평이죠. 9평 규모의 아파트 등록을 재개하고 이 민간 등록 임대사업자에게 뭐 취득세라든가 보유세, 종합부동산세 같은 세제 혜택을 주겠다. 현재 이런 보완인 것 같습니다. 신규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2호 이상 등록 호수를 상향해서 지금까지는 아파트 한 채만 있어도 이것을 등록 임대사업자로 할 수 있게끔 했는데 이것을 2호 이상 등록할 수 있도록 한 채 가지고 등록 임대사업자 한다는 게 조금 저는 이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문재인 정부가 등록 임대사업자 장려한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아파트 한 채 있는 사람도 임대사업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바람에 난리가 아니었죠. 그 다음에 15년 이상 장기 임대제도를 도입해서 세제 인센티브를 주겠다. 수도권은 공시가격 9억 원 이하 물건만. 현재는 뭐 10년, 8년 이런 장기 임대만 있는데 15년 장기 임대도 도입하겠다. 그러면 세제 혜택을 주겠다. 현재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경제정책 방향 해가지고 뭐 에너지, 금융, 대출, 뭐 중소벤처 여러 가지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부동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대책 발표니까요. 한번 쭉 보시고요. 크게 달라진 부분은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LTV 30%, 그 다음에 규제지역을 해지하겠다. 그리고 특례 보금자리론을 통해서 대출을 올려주겠다. 5억까지 해주겠다. DSR은 보지 않겠다. 그 다음에 등록임대사업자 제도를 도입을 해서 85제곱미터 이하 아파트, 기존에는 아파트는 할 수 없었거든요. 근데 이것을 올려주겠다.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의 취득세를 기존에 8% 12%였는데 오피스텔과 같은 4.6%로 조정해주겠다. 이 내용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4.6% 저는 아직도 좀 과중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다주택자들은 현재 전세보증금을 빼주고 싶어도 다주택자들은 대출이 완전히 막혀있기 때문에 너무나 힘든 상황이거든요. 정부가 2023년 연초에 최대한 빨리 이 경제정책 방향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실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올 한해 부동산 상당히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정부가 내년 초에 빨리 개정된 정책 방향을 제시를 하고 시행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연초에 대출을 이렇게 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돈이 또 연말로 갈수록 또 줄게 되니까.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